이 문제는 완전 쉽다고 생각하고 낸 건데 의외로 많이 틀렸더라고요. 물론 문장 성분에는 주성분, 부속성분 있는 게 맞는데 사실 이렇게만 표현하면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오엑스로 따지자면 X라고 해주셔야 해요. 이런 거 객관식 문제로도 많이 나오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제가 이런 거 설명하면서 등이라는 글자 항상 주의 깊게 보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주성분과 부속성분 등이 있다 라고 했으면 맞는 말이었겠죠. 사실 더 정확한 것은 주성분과 부속성분, 독립성분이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백 퍼센트 맞는 말이 됩니다. 이 문장은 분명히 교과서에 있는 문장이라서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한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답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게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것인지 다시 한번 더 설명할 테니 천천히 이해해 보세요. 이해 안 되면 무조건 외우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관형어는 뒤에 나오는 체언을 수식하는 겁니다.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를 말하지만 대부분이 명사가 됩니다. 까만은 뒤에 나오는 모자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모자긴 모자인데 어떤 모자? 바로 까만 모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문장의 주어는 모자가인데 여기서 가는 조사죠. 주어를 만드는 주격조사. 이 주격조사는 관형어가 수식하는 범위가 아닙니다. 까만은 모자만 수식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예문을 하나 더 볼게요. 나는 맛있는 밥을 먹는다. 여기서 관형어 맛있는 이 수식하는 대상은 뒤에 나오는 명사 밥이 됩니다. 밥은 밥인데 어떤 밥? 맛있는 밥이라는 거죠. 이 문장에서 밥을 은 먹는다라는 서술어 행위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인데요. 을은 명사 뒤에서 목적어를 만들어주는 목적격 조사이고요. 여기서도 역시 맛있는 이라는 관형어가 수식하는 건 밥을 이라는 목적어가 아니라 밥이라는 명사라는 점을 잘 봐주세요. 자, 그럼 문장 성분과 품사를 비교해서 볼게요. 점선 윗부분은 방금 전까지 분석했던 문장 성분을 적은 거고요. 아랫부분은 해당 단어에 대한 품사를 적은 건데요. 자, 서술어인 멋있다 라는 단어의 품사는 형용사, 부사어 정말이라는 단어의 품사는 부사, 주어 모자가는 모자와 가를 따로 분석해서 모자는 명사, 가는 조사, 조사 중에서도 주격 조사가 되고요. 그럼 관형어 까만을 볼게요. 우리가 단어의 품사를 따질 때는 단어의 기본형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기본형은 사전에 올라가는 형태로서 동사나 형용사처럼 형태가 바뀌는 단어들은 다가 붙는 형태가 바로 기본형이 되죠. 그럼 까만은 어떻게 될까요? 까맣다, 까맣고, 까마니, 까매서, 까맣지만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는 단어예요. 그래서 기본형은 까맣다가 됩니다. 자, 이 단어는 어떤 대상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이므로 최종적으로 품사는 형용사가 되죠. 여기서 이제 헷갈린다 할지도 모르겠어요. 정말은 부사어이자 부사인데 까만은 관형어이면서 관형사가 아닌 거죠. 그럼 관형사는 뭐였더라 싶은 거예요. 자, 예문을 좀 더 볼게요. 헌 모자가 멋진 모자이다 라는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헌과 멋진은 모두 뒤에 나오는 모자를 수식하는 관형어예요. 그렇죠? 여기서 헌과 멋진의 품사를 살펴볼게요. 헌이라는 단어의 기본형을 생각해 보자면 헌은 형태가 변하는 게 아니라 고정되어 있는 단어죠. 허다, 허지, 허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헌다, 헌고, 헌지 이런 것도 아니죠. 헌은 헌일 뿐입니다. 이렇게 형태가 변하지 않으면서 체언을 수식하는 단어의 품사를 관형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멋진을 볼게요. 멋진의 기본형은 멋지다 죠. 멋지다, 멋지니, 멋지고, 멋져서, 멋진 이렇게 형태가 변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기본형이 멋지다가 되고요. 이렇게 형태가 변하면서 대상의 상태나 성질을 표현하는 단어의 품사를 형용사라고 합니다. 헌과 멋진의 품사 비교가 잘 되었나요? 그래서 까만 모자가 멋있다 에서 까만은 모자를 꾸며주고 까만의 품사는 형용사이다. 이렇게 고쳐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내 가수가 빌보드 일 위 가수가 되었다 라는 문장을 분석하는 문제였는데요.
어, 참고로 이 문장은 제 얘기 아닙니다. 꼭 이렇게 하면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이 문장은 유튜브 댓글 과제로 어떤 학생이 달아준 문장이고요. 수업에 열심히 참여해준 보답으로 감사와 축하의 의미를 담아 문제로 출제해봤습니다. 이 문장의 서술어가 되다이기 때문에 이 문장에는 무조건 보어가 있을 거고요. 일단 주어부터 찾으면 가수가가 주어가 되고 가수가 되었다. 뭐가 되었냐면 가수가 되었는데 그래서 뒤에 나오는 가수가가 <laughs> 보어가 되죠. 어, 그래서 가수가 가수가 되었다 이런 식의 문장인데 이렇게만 하면 의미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가수가 어떤 가수가 되었는지 꾸며주는 말들, 관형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어떤 가수냐면 내 가수인 거죠. 그래서 내가 가수를 수식하는 관형어가 되고요. 또 뒤에 나오는 가수는 가수긴 가수인데 어떤 가수? 일 위 가수. 그래서 일 위가 가수를 수식해주는 관형어가 되고요. 다시 일 위긴 일 위인데 어떤 일 위? 빌보드 일 위. 그래서 일 위를 수식해주는 빌보드가 다시 관형어가 되는 거예요. 화살표가 수식하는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 꼭 자세히 살펴보세요. 서술어 되다 아니다는 문장에 반드시 보어가 있어야 하고요. 되다와 아니다는 둘 다 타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목적어는 없어요. 목적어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 맞습니다. 지난번 수업 영상에서 어려운 부분이 뭔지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질문을 받았었어요. 중복되는 질문, 중요한 질문 네 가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품사와 문장 성분 구분하는 거 어려운 거 맞습니다. 이게 많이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고 더 어려운 건 고등학교 때 할 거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도로만 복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품사를 이미 배운 것으로 전제하고 지금 문장 성분 진도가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품사 설명을 다시 해달라고 하면 좀 곤란합니다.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시면 많은 자료가 있고 또 유튜브에 검색하면 좋은 강의 자료들도 있으니까 나는 완전 노베이스다 하는 학생들은 그런 자료들을 자기에게 맞는 자료들을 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내용은 설명을 잠시 드릴게요. 품사는 단어의 특성을 말하는 거고 문장 성분은 문장에서 하는 문법적인 역할을 말하는 겁니다.
품사는 단어 단위이고 문장 성분은 어절 단위이기 때문에 범위로 치면 문장 성분의 범위가 좀 더 넓은 거예요. 단어의 품사를 나누는 기준은 단어의 형태, 단어의 기능, 단어의 의미 이렇게 세 가지고 이런 기준으로 나눈 품사가 총 아홉 개가 있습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조사, 관형사, 부사, 감탄사, 동사, 형용사 이렇게요. 문장 성분은 문장에서 꼭 필요한 주성분, 꾸미는 역할을 하는 부속성분, 독립적으로 사용하는 독립성분 이렇게 나누고 주성분에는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가 있고 부속성분에는 관형어, 부사어, 독립성분에는 독립어가 있죠. 구품사를 살짝 정리해 봤어요. 명사, 대명사, 수사를 합쳐서 체언이라고 하고요. 조사는 이 체언에 붙어서 도와주는 말인데 체언에 붙어서 주어를 만들어주는 조사를 주격조사, 체언에 붙어서 목적어를 만들어주는 조사를 목적격 조사, 체언에 붙어서 보어를 만들어주는 조사를 보격조사, 체언에 붙어서 부사어를 만들어주는 조사를 부사격 조사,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관형사는 체언을 꾸며주고요. 부사는 주로 용언을 꾸미는데 관형사나 다른 부사, 문장 등도 꾸밉니다. 동사는 동작이나 작용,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말들이고요. 형용사는 상태나 성질, 어떠하다에 해당하는 말들입니다. 여기서 이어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서술어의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술어는 문장에서 풀이하는 말이에요. 이 풀이하는 것의 유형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 세 가지를 문장에서 모두 풀이하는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찌하다라는 풀이하는 말에 오는 단어의 품사는 동사인 거고요. 어떠하다라는 풀이하는 말에 오는 단어의 품사는 형용사인 거고요. 무엇이다라는 풀이하는 말에는 체언 플러스 이다. 여기서 이다는 서술어를 만들어주는 조사라고 해서 서술격 조사라고 합니다. 어찌하다와 어떠하다를 구분하는 기준은 제일 최선의 기준은 사실 의미예요. 그 단어가 동작이나 작용을 의미하면 어찌하다, 동사인 거고요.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면 어떠하다, 형용사인데 문법적인 기준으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현재 시제의 쓰임이죠.
동사는 현재 시제가 가능한데 형용사는 불가능합니다. 정확하게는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느, 는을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요. 예를 들어 동사 먹다, 뛰다는 현재형 먹는다, 뛴다가 되는데요. 형용사 멋있다, 예쁘다는 멋있는다, 예쁜다가 안 되는 거예요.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목적어와 보어를 구분하는 내용을 볼게요. 기본적으로는 목적어는 서술어가 나타내는 행위의 대상을 말합니다. 보통 체언 플러스 목적격 조사 을, 를이 결합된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나는 밥을 먹었다 에서 먹는 행위의 대상 밥을 이 목적어고 여기서 밥, 이 체언, 을, 이 목적격 조사가 되죠. 근데 이 목적격 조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밥 먹었다 라는 문장에서 목적어는 밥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문장에서 을, 를이 있어야 목적어가 되는 건 아니고 중요한 건 이 서술어가 타동사라서 이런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대상이 있어야 이 행위가 완성이 되는데 그 대상이 뭐냐? 그랬을 때 그 대상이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보어는 서술어 되다, 아니다가 오면 그 의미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반드시 오는 문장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서술어에 되다, 아니다가 왔을 때 주어 빼고 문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성분이 보어가 되는 건데 보통 체언에 복격조사 이, 가가 결합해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복격조사 이, 가는 주격조사 이, 가와 형태가 똑같고요. 또 복격조사는 생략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형태만 보면 안 되고 의미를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올챙이가 개구리가 되었다 라는 문장에서 올챙이가에도 가가 있고 개구리가에도 가가 있죠. 그랬을 때 이게 주격조사냐 복격조사냐 주어냐 보어냐를 따질 때 의미를 가지고 따져야 한다는 거예요. 서술어가 되다인데 이 되는 행위의 주체, 주체가 바로 올챙이니까 올챙이가가 주어가 되고요. 그럼 올챙이가 뭐가 되는 거냐라고 했을 때 올챙이가 되는 대상, 바로 개구리가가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 보어가 됩니다.
교과서에 독립어는 감탄, 응답, 부름 등이 있다 라고 되어 있어서요. 이 등에 해당하는 다른 게 또 있냐라는 의문이 들 수 있죠. 대부분이 이 감탄, 응답, 부름이라서요. 이 세 가지만 알아도 되지만 사실 뭐가 있긴 있습니다. 독립어의 유형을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요. 와, 무지개가 떴다. 응, 알겠어. 할 때 와와 응은 문장 성분으로 독립어이고 품사로는 감탄사가 됩니다. 영희야, 이것 좀 봐 라고 할 때 영희야는 문장 성분으로 독립어이고요. 품사로는 영희 명사, 야 호격조사가 됩니다. 부름말을 만들어주는 조사가 이 호격조사인데요. 철수야, 민서가, 하늘이시여 할 때 아, 야, 이시여 뭐 이런 것들을 바로 호격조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우정, 그것은 우리의 전부였다. 이런 문장이 있을 때 따로 떨어져 있는 우정, 이런 말도 독립어가 되는데요. 이런 것을 화제라고 하고요. 품사로는 그냥 명사 단독으로 쓰이게 됩니다.